자, 항등식에서 계수의 합입니다. 이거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데 이게 쉬우면 되게 쉽고 어려우면 되게 어려워요. 기본적으로 1 대입해서 모든 계수의 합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대입해서 뿔마 뿔마 번갈아 가서 나오고 그거 두 개를 더하고 그거 두 개를 빼. 그래서 짝수항들만의 합, 홀수항들만의 합. 요게 기본이야. 이거를 벗어나면 이제 어려운 문제들 인 거죠. 자, 근데 그렇게 막 어려운 것들을 선생님이 보지는 않았고, 자, 선생님이 이제 기본적인 거 보여주면 x의 제곱 빼기 2x 빼기 1에 5제곱이야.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보세요. 여기서 여러분들 확인해야 되는 게 최고차가 제곱인데 그걸 5제곱을 했어요. 그러면 최고차가 10제곱이야. 그럼 상수항까지 치면요, 항이 11개가 나와야 됩니다. 맞아요? 그래서 이런 식으로 A 최고차 10제곱이니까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해줘요. 1제곱에 x1제곱부터 a10에 x10제곱까지 10개에다가 상수항을 a0라고 표현해주면 11개 항이 나온다고. 됐어요? 이게 기본이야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x에다가 1을 집어넣어요. X에다가 1 집어넣는 게 뭐야? 모든 계수의 합입니다. 모든 계수의 합. 항등식에서 모든 계수의 합 x에다 1 집어넣으면 좌변 1 빼기 2 빼기 1에 5제곱이 되고요. X에다 1을 넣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모든 계수의 합이 나와요. 이렇게. 그리고 여러분들 조심해야 되는 게 보통 막 이거 A0만 딱 없애고 A1부터 A10까지 합을 물어보는 문제들도 나와. 그럼 이제 그냥 아 모든 계수의 합 물어봤구나 이러고 그냥 1 집어넣어서 답 말하면 큰일 나요. 이럴 때는 모든 계수의 합에서 A0가 상수항입니다. 상수항만 빼서 구해야 돼요. 그럼 선생님 또 상수항 어떻게 구해요? 막 여기서 상수항은 마이너스 1의 5제곱입니다. 그냥. 아니면 x에다 0 넣든가. 알겠어? X에다 0 넣으면 상수항 구하는 거예요. 요게 기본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x에다 마이너스 1 넣는 거야. 마이너스 1 넣는 거. X에다 마이너스 1 넣어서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돼? 짝수항은, 짝수지수항은 마이너스 1 넣어도 플러스가 되고요. 홀수지수항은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가 살아요. 맞아요? 마이너스 1 넣으면 얘는 1 더하기 2 빼기 1 5제곱 되고요. 상수는 그냥 홀수지수는 마이너스가 되고 짝수지수는 플러스가 된다고 그래요. 뿔마 뿔마 번갈아 뿔마 뿔마 번갈아 간다. 뿔마 뿔마 번갈아.
요게 두 번째 마이너스 1 넣었을 때. 세 번째는 뭐냐? 세 번째는 요 1식과 2식을 더한 게 3번식이야. 어? 세 번째 식은 1식과 2식을 더해. 1식과 2식을 더해버려요. 그게 바로 뭐야? 1식과 2식을 더해버리면 홀수항이 사라져. 홀수항이 사라지고 짝수항이 두 배가 됩니다. 2배 A0, A2, A4, A6, A8, A10 요렇게. 요게 3번식입니다. 짝수항이 두 배가 돼요. 짝수항이 두 배가 된다. 마이의 5제곱이고요. 더했죠? 2의 5제곱이에요. 이렇게. 그럼 이제 얘를 2로만 나누면 짝수항들의 합을 구하는 거예요. 자, 네 번째 항은 1번식에서 2번식을 빼요. 마 2의 5제곱에서 2의 5제곱을 뺍니다. 그럼 얘는 2배. 빼면 짝수항이 사라지고 홀수항이 2배가 남죠. 홀수항이 2항, 3항, 5항, 7항, 9항 이렇게. 요게 바로 뭐야? 네 번째 식이 되는 거야. 요게 기본이야. X에다 1 넣고 마이너스 1 넣고 둘이 더하고 둘이 빼고. 아시겠어요? 요게 항등식의 계수합인데 선생님이 눈을 이야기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여기서 더 응용되는 문제들이 있어. 더. 어? 선생님은 어떤 것까지 봤냐면 x에다가 허수단위 i 집어넣는 것까지 있어. I. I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? I의 주기성 때문에 제곱이 마이너스 1 되고 세제곱이 마이너스 i 되고, 그러면 이제 상등으로 푸는 거야. 상등. 실수 부분, 허수 부분 막 이렇게 i 4제곱 때문에 1 되고 막 이런. 어휴, 막 가시네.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? 그 강을 넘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게 항등식에서 계수의 합 구하기입니다. 기본적으로 굉장히 잘 나오는 거예요.